오늘은 오랜만에 이 산나물 생태숲에 그 눈 쌓인 그 탐방로를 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어제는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불었죠. 그래서 이곳 그 탐방로에도 이렇게 낙엽이 많이 쌓였습니다. 예, 바람이 날려서요. 예, 예, 탐방로 겨울 풍경입니다. 이제 내년에 이쪽에 그 산마늘 싹이 올라오면 아주 파랗게 두 줄로 멋지게 이 풍경을 만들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이 탐방로가 한 일 킬로미터 정도, 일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. 이 탐방로는 처음부터 설계할 때 이 수평으로 기-, 이 탐방로 설계를 했기 때문에, 예, 걷기는 아주 편합니다. 예. 탐방로를 개설해 놓으니까 이 고라니하고 멧돼지들이, 예, 이 탐방로로 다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금 눈, 눈 위를 보니까, 어, 고라니하고 멧돼지 발자국이 많이 나 있습니다. 저쪽에 보시면 건너편 쪽에도 한번 제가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, 예, 탐방로가 쭉 이렇게 있죠. 수평으로 보이시죠? 예, 저 반대편 쪽입니다. 이제 제가 이쪽으로 쭉 걸어가면, 예, 저기로 연결되어 있거든요. 예, 제가 지금 이 계곡 깊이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.
뭐 처음엔 정말 까마득히 생각을 했는데요. 예. 뭐 하루에 몇 미터씩 또는 뭐 십 미터, 또 이십 미터씩 하다 보니까, 어, 이렇게 되더라고요. 예, 사람의 힘이 정말 무섭습니다. 이제 이거 탐방로 작업은 이제 저희 형님이 엄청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. 예, 저는 많이 고생 안 했고요. 우리 형님이 엄청 고생을 했죠. 예, 그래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나니까, 예, 이렇게 깊은 숲속까지 이제 접근이 가능해졌습니다. 뭐 폭은 뭐 적게는 칠십 센티미터, 좀 넓은 곳은 일 미터, 예, 보통 일 미터 정도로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다니기는 뭐 그리 불편하지는 않습니다. 이곳 바로 옆은 이렇게 낙엽송 숲입니다. 예, 낙엽송 숲에는 지금 산마늘이, 예, 자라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. 예, 이제 작업로로 연결이 되는데요. 예, 여기까지입니다.